경동맥은 외경동맥과 내경동맥으로 나뉘면서 안면부 피부나 근육과 뇌와 신경조직에 혈액을 공급합니다. 외경동맥이 두개골 밖으로 향하고 내경동맥이 뇌로 향합니다. 문제는 각종 대사증후군 때문에 혈관 내벽에 지방이 축적되면서 혈관이 좁아지는 병이 생겼을 경우입니다. 아주 중요한 혈관이니 막히면 문제가 큽니다. 경동맥의 혈관이 좁아진 상태를 경동맥 협착증이라고 부릅니다. 경동맥에 협착이 생기면 뇌로 가는 혈액 공급이 감소하면서 기능에 이상이 생길 수 있습니다. 혈관이 조금 막혔을 땐 증상이 없을 수도 있습니다. 많이 막히면 어지러움증, 시력의 이상, 팔, 다리나 안면의 마비감이나 이상 감각이 생길 수 있습니다. 또 혈관 내벽에 쌓인 물질이 떨어지면서 혈전이 생기면 이것이 뇌로 가서 더 작은 혈관을 막고 뇌 기능에 영구적인 손상을 생기게 할 수도 있습니다. 뇌경색이라고 하는 병인데 생명이 위험할 수도 있죠. 경동맥 협착증을 진단할 수 있는 가장 간단한 방법은 초음파 검사를 하는 것입니다. 초음파는 자주 검사를 해도 몸에 해로운 것이 없는 비침습적 검사 방법입니다. 이 밖에도 씨티나 엠알아이를 이용하거나 조영제를 이용해서 검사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조영제는 위험성이 있기 때문에 이를 감수하고서라도 검사를 할 필요가 있을 때에만 시행을 합니다. 경동맥 초음파 검사를 했을 때 총경동맥이 보이고 머리 위쪽으로 올라갈수록 외경동맥과 내경동맥으로 나뉩니다. 경동맥 협착증은 외경동맥과 내경동맥으로 나뉘는 부위보다 약간 이전에 생기기 쉽습니다. 그래서 해당 부위를 초음파로 검사했을 때 협착이 생긴 부위가 없는지를 확인합니다. 꼭 이 부위뿐만 아니라 경동맥 전체의 내막과 중막의 두께가 비정상적으로 두꺼워진 것은 아닌지, 혈관 내벽이 매끈한지도 초음파로 검사를 할 수 있습니다. 내막과 중막의 두께가 일 밀리미터를 넘거나 주변 부위에 비해서 일 점 오 배 이상 두꺼워져 있다면 문제가 있다고 진단합니다. 석회화가 되면서 딱딱하게 굳어진 것도 초음파로 알 수 있습니다. 모두 병적 상태를 의미합니다. 경동맥 협착증이 생기는 원인은 무엇일까요? 무엇 때문에 혈관 내벽에 이렇게 찌꺼기가 끼면서 좁아지는 것일까요? 주 원인은 대사증후군 때문입니다. 혈액 내 중성지방 수치가 높고 콜레스테롤 수치가 높으면서 고혈압, 당뇨가 있는 상태일 때 이런 병이 생길 위험이 높습니다. 흡연, 음주도 위험을 증가시키는 요인입니다. 그러니 경동맥의 병을 치료하려면 대사증후군을 먼저 치료해야 합니다. 대사증후군을 치료하려면 식습관, 생활습관도 모두 교정을 해야 합니다.
금주, 금연을 실천하면서 정제 탄수화물을 먹는 것도 금지해야 합니다. 의외로 과일도 과당이 많기 때문에 대사증후군을 악화시킬 수 있어서 금지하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대신 야채를 많이 먹어서 영양소를 섭취하면 됩니다. 기름진 음식, 포화지방, 트랜스지방이 많은 음식도 금지해야 합니다. 튀김 음식 같은 건 말이죠. 오랜 기간 누적된 병이고 습관을 쉽게 고칠 수 없다는 것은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병의 심각성을 고려하면 당장 실천을 해야 합니다. 대사증후군이 있을 때 콜레스테롤을 낮추는 약, 혈압을 낮추는 약, 혈당을 낮추는 약을 복용하면서 원래 하던 그대로 편안하게 사는 분들도 많습니다. 이런 방법이 편한 것 같아도 결국엔 더 악화되는 경우를 자주 봅니다. 꼭 나쁜 습관을 교정해야 병이 악화되는 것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경동맥 협착이 일정 수준을 넘어설 정도로 악화되면 스텐트 시술을 합니다. 언제 막힐지, 언제 혈전이 생길지 모르기 때문에 이런 위험을 피하기 위해서입니다. 이보다 덜 심한 단계라면 단삼 같은 한약재를 활용해서 치료할 수도 있습니다. 한약재 중에 어혈 치료 효능이 있는 약재가 심혈관 질환을 치료하는 작용이 있습니다. 이런 한약재는 항혈전 효능도 있습니다. 피가 묽어지면 아무래도 혈전이 생길 위험을 낮출 수 있기 때문에 경동맥 협착증이 있으면 항혈전약을 복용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런데 이런 약 중에 특히 아스피린 같은 약은 위점막의 재생을 차단하는 부작용이 있어서 장기 복용 시 위염이 악화되면서 다른 병이 생길 수 있습니다. 위염, 식도염, 장상피화생 같은 병 말이죠. 그래서 어혈약을 활용해서 경동맥이나 심혈관의 병을 치료하면 위장에 대한 부담 없이 항혈전 효과를 누릴 수 있습니다.